안녕하세요. 입체성형외과 조현우 원장입니다. 요즘은 십 년, 십오 년 전에 비해서 사각턱의 각이 밑으로 이렇게 구십 도까지 내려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측면에서의 각이 심했다면 요즘에는 각이 거의 없지만 또 다른 의미로 사각턱 수술을 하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면 효과를 위한 사각턱 수술을 하러 오시는데요. 실제 측면에서는 각도가 거의 백이십 도, 백삼십 도 정도 되지만 정면에서 부피가 아랫면이 넓어 보이는 분들이 사각턱 수술을 하기 위해서 오십니다. 사실 사각턱 수술을 할 때 턱뼈가 바깥으로 이렇게 뻗쳐 있는 경우에는 사각턱뼈만 잘라도 정면에서 갸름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환자분들에 따라서 뼈가 안쪽으로 말려 있다든지 아니면 잘라야 될 각이 거의 없을 경우는 사각턱 수술만으로 정면 효과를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피질 절골 수술은 모든 사람이 다 할 수 있는 걸까요? 오늘은 어떤 분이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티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씨티 사진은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씨티 coronal view인데요. 정면에서 잘랐을 때 턱뼈 단면에서 신경이 지나가는 신경관의 위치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위치가 신경관이 지나가는 위치예요. 실제로 수술을 할 때 환자분에 따라서 신경관이 지나가는 위치는 굉장히 다릅니다. 대부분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신경관은 내측 피질에 붙어서 지나가는데요. 간혹 어떤 분들은 사진을 보면 신경관이 가운데 정도에 지나가거나 아니면 외측에 거의 붙어서 지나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피질절골 수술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바깥쪽 피질이 떨어져 나오게 되는데요. 사실 수술을 하게 되면 피질만 떨어져 나오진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 노랗게 된 부분의 수질도 같이 떨어져 나오는데 실제로 이 두께를 재보면 피질의 수질 부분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수술을 하다 보면 신경관이 가운데 정도 지나가는 분들도 이렇게 피질을 딱 떼내게 되면 신경관이 노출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딱 기준을 정해서 가운데 부분에서 더 안쪽으로 지나가는 분들만 피질 절골을 하고 있습니다. 신경관이 노출되게 되면 신경이 잘리지 않는 이상 신경이 손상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렇게 만졌을 때 신경 증상, 찌릿찌릿하다든지 아니면 깜짝 놀랄 정도로 아픈 증상을 느끼기도 하는데요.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바깥쪽 피질에 가깝게 지나가는 신경관 같은 경우는 피질 절골을 하지 않고 피질을 shaving해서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 환자분들이 걱정을 하는 게, 아, 내가 피질을 절골하지 않고 shaving만 하면 효과가 너무 떨어지는 게 아닐까요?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피질을 shaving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부분을 갈아낼 수 있어요. 이 씨티 사진을 보시면 이 빨간 부분의 바깥쪽 흰색 단면이 거의 보이지 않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피질 절골을 한 게 아니라 보이는 피질 부분을 전부 갈아내게 되면 이렇게 수질 부분만 남게 되고 외측 피질은 다 shaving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효과를 좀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수질을 일부도 같이 떨어져 나가는 피질 절골을 하면 좋겠지만, 저는 환자분들에게 수술은 안전한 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런 위험한 시도는 하지 않고 바깥쪽 외측 피질을 shaving하는 것을 권합니다. 환자분의 전후 사진을 보면 왼쪽이 수술 전, 오른쪽이 수술 후인데요. 사각턱의 일부분도 절제되었지만 과하게 절제되지 않고 정면 효과를 보기 위해서 피질을 shaving하고 교근을 없앤 환자분입니다. 전후 차이가 정면에서 확실히 드라마틱하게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환자분들이 피질 절골 수술을 하고 교근 절제술을 해서 전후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환자분을 보면 정면에서 봤을 때 근육이 발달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폭이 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도 각이 내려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남자분 같은 경우는 각을 많이 자르지 않고 일부분을 자르면서 피질 절골을 하고 교근을 없애게 되면 이렇게 정면에서 전후 차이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어요. 수술 전과 후의 씨티 사진을 비교해보면 피질 절골을 통해서 폭이 줄어든 것을 확연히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환자분도 피질 절골 수술과 교근 절제술을 한 환자분이고요. 좌측 전과 우측 후를 비교했을 때 아래 사진에서 보시듯이 각 자체는 많이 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정면에서 불룩한 느낌의 근육이 사라지고 피질 절골을 통해서 정면의 폭이 줄어든 걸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환자분 같은 경우는 수술 전에 오른쪽이 너무 넓어 보인다고 얘기하는 분이었어요. 이럴 경우는 오른쪽은 피질 절골을 하고 왼쪽은 피질을 shaving만 해서 그 차이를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씨티 사진에서 보시면 우측 피질이 절골된 것이 보이고 왼쪽은 shaving이 돼서 뼈가 폭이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뼈 자체를 피질 절골로 줄이고 교근까지 같이 줄이게 된다면 우리가 만족할 만한 정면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피질 절골 수술이 모두에게 해당하는 수술인지, 어떤 환자분들이 받을 수 있는 수술인지 케이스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제가 수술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정면 효과를 좋아지기 위해서 나는 무조건 피질 절골 수술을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본인의 신경의 위치와 주행 경로를 잘 파악해서 안전한 수술을 하신다면 모두 다 만족스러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